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 그리스도님, 지금 이 시간 성령의 빛으로 저희에게 오시어 말씀의 신비가 얼마나 넓고 높고 깊은지 깨달아 알게 하소서. 아멘. 시편 아삽. 하느님께서 신들의 모임에서 일어서시어 그 신들 가운데에서 심판하신다. 너희는 언제까지 불의하게 심판하며악인들의 편을 들려느냐? 셀라. 약한 이와 고아의 권리를 되찾아주고불쌍한 이와 가련한 이에게 정의를 베풀어라. 약한 이와 불쌍한 이를 도와주고악인들의 손에서 구해내어라. 그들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며어둠 속을 걷고 있으니세상의 기초들이 모두 흔들린다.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며모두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다. 그러나 너희는 사람들처럼 죽으리라. 여느 대관들처럼 쓰러지리라. 일어나소서, 하느님, 세상을 심판하소서. 당신께서는 모든 민족들을 차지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사랑이 되시어 저희에게 오신 주님, 오늘 저희의 모든 일상이 말씀의 신비로 새로운 기쁨이 되어 빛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